근데 그렇게 그분을 보내고 나니까 또 이게 현실인 거예요. 회사 처음 복직해서는 내가 바보가 된 건가? 너무 사회 감각도 떨어진 것 같고 머리도 멍청이가 된 것 같고 또 남들 하는 만큼 따라가려고 되게 아둥바둥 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칠 개월 이렇게 되니까 슬슬 재미도 있고 저도 회사에서 뭐 의견을 낸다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일도 재밌어지고 마음속으로 좀 안정을 찾아가던 시기, 좀 재미있게 자리를 잡아가던 시기라 한참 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되게 행복했던 시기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제 삶의 일 순위는 아기이기 때문에 그냥 회사의 모든 걸 내려놓고 달려왔지만 또 이렇게 당장 내 삶이 일도 못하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너무 훅 오더라고요. 남은 연차를 다 소진해서 사용하겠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연차가 많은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회사는 그 기간 안에 최대한 방법을 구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저는 그때부터 마음이 굉장히 초조해졌죠. 남은 시간은 많지 않은데 내가 그 안에 상처받은 아이의 마음도 위로해주고 또, 또 다른 대안도 생각하고 할 수 있을까. 제가 전화로 상담받을 때는 센터에서는 그러셨어요. 아이가 베이비시터와 오래 집에 있고 둘만 있었기 때문에 차라리 아이 성격이 밝고 사람을 좋아한다면 어린이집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그래, 어린이집부터 알아보자 해서 그날 집에 와서 어, 막 손 떨리고 아이를 보면 아이에게 너무 미안하고 막 한참을 펑펑 울다가 다시 또 정신을 차리고 어린이집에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어요. 근데 지금 팔월이고 이미 찰 때는 다 찼는데 집 주변에 아무리 봐도 갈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. 전화해보고 혹시라도 가서 상담하면 안 될까요? 하니까 아니 대기 순번이 지금 뒤에 한참 계시는데 <laughs> 오셔도 사, 소용없다고 어린이집에서 딱 잘라버리니까 그저 다 맞는 말인데도 아 이게 그제서 이렇게 현실이 훅훅 또 오는 거예요.
그렇게 이제 내 워킹맘은 끝인가 하면서 <laughs> 하루를 보내고, 또 한편으로는 아이가 너무 안쓰러워서 아이를 보면서 또 미안함에 울면서 또 하루를 보내고, 제가 그러고 나서도 이제 몇 군데 업체들에 상담을 했어요. 글로 남길 수 있는 데는 글로 남기고, 전화할 수 있는 데는 전화 남기고. 상담 내용은 거의 비슷했어요. 아이를 위해서 지금 베이비시터와의 관계를 단절한 거는 잘한 선택인 것 같다. 좀 용기 낸 부분은 칭찬하고 싶다. 아이에게 많은 사랑을 해줘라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이 아이의 상태가 어떤지, 겉으로는 저하고 너무나도 헤헤 밝게 웃으면서 잘 놀고 있는 아이인데 도대체 이 속이 어떤지 너무 궁금해서 또 이런 아이를 상담해주는 업체를 찾아서 직접 갔습니다. 뭐 초기 상담이라고 하고 뭐 할인까지 받고 해서 그래도 팔만 원이라는 돈이 들더라고요. 아이를 데리고 둘이 가서 직접 영상도 보여주고 아이는 옆에서 놀고 있고 저는 상담을 받았어요. 도저히 제가 갈피를 못 잡겠더라고요. 이 아이를 바로 내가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맡기는 게 맞나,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옆에 있어줘야 되는 상황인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중심이 안 잡혀서 아이를 데리고 상담을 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역시 영상 보시고 선생님께서는 비슷한 말 하셨어요. 아이가 그동안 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좀 많이 받아주는 분위기에서 이게 엄격하게 들어가면서 이 스트레스가 좀 굉장히 크게 왔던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셨고, 어, 제가 옆에서 역시 많은 사랑 줘야 된다는 이야기, 그리고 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아이가 옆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더니 아이는 사실 지금 처음 이제 상담 선생님이랑 같이 있는데도 잘 어울리고 낯선 환경에서도 잘 놀고, 아이는 사실 베이비시터나 뭐 어린이집을 가도 잘 적응할 것 같은 아이다. 근데 지금 엄마가 마음에 이 짐이 너무 큰 것 같다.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한 거니까 지금 아이 뭐 지금 아이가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뭐 내면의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걸 측정할 수는 없지만 지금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 엄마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, 방향으로 생각을 해라. 지금 이렇게 아이 때문에 다 내려놓는다면 또 그 역시 엄마에게 큰 이제 그런 큰 우울함이나 무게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사실 뭐 그동안 전화로 했건 글로 남겼던 했던 상담들과 크게 다를 바는 없지만 아무래도 아이를 직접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말을 해주시니까 그래도 아이가 어, 밝고 잘 어울릴 수 있는 아이다라고 말해주시고 제 마음이 다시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제 자신이 너무 너무 양심도 없는 것 같고 엄마도 아닌가? 너무 너무 아이에게 가혹한가? 하는 생각으로 죄책감이 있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걸 들으니까 그래도 마음이 조금 위안이 되긴 했습니다. 제가 연차로 받은 게 한 육 일, 칠 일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보니까 한 일주일 좀 넘는 시기가 되는데 어린이집 이제 어린이집 몇 군데 알아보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며칠은 아예 그냥 아기하고 직접 근처에 놀러 다니기도 하고 아이하고 온전히 시간을 보내는데 좀 투자하기도 하고 또 그러다가 마음이 불안해져서 점점 멀리, 점점 멀리 있는 동네까지 전화를 다 돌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리가 있는 데가 있긴 하더라고요. 회사에선 이제 매일 전화 와서 어떻게 되어가냐, 복직할 수는 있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하다 보니까 저도 마음이 <laughs> 너무 급해서 어린이집을 최대한 상담을 했고요. 오늘 처음으로 어린이집도 갔습니다. 생각보다 아이가 엄마랑 잠깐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도 울거나 찾지 않고 정말 잘 놀긴 했는데 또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마음 한켠이 굉장히 안쓰럽기도 하고 또 내면의 고민이 들더라고요. 아이를 또다시 이렇게 남의 손에 맡기고 가는 게 맞을까?
일, 다, 일 다시 시작하면서 무조건 일 순위는 아이에게 두고 무슨 일이 있으면 과감하게 포기하자라고 했는데, 내가 지금 일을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부분이 맞을까 하는 부분과 함께 제가 이 문제로 주변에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지금이 어떤 시기인데 다 사람들 뭐 있는 사람도 내쫓고 있는 상황이고 한번 나가면 취직하기 힘든 상황이다 라고 어떻게든 일을 놓지 말아라. 네가 지금 여기 나가면 또 지금 같은 일자리 구할 수 있을 것 같냐 라고 말해주는 일이 우선이신 분들, 그리고 아이에게는 엄마가 최고인데 지금 이런 일을 겪은 아이를 두고 너는 또 일할 생각을 하느냐 라고 이제 엄마, 엄마 역할을 최우선으로 말씀해 주시는 분들, 사실 다 맞는 말인데 저는 <laughs> 두 가지 다 중요하다 보니까 이게 마음에 다, 다 남더라고요. 저 이야기를 들어도 들을수록 다 맞는 말인데 이게 다 죄책감과 상처로 남고 저 얘기를 들어도 남고, 아무래도 제가 선택을 명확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. 그래서 그렇게 시간이 가다가 이제 휴가가 이제 제 연차가 삼 일 딱 남았을 때쯤 회사에 다시 연락을 드렸어요. 저 도저히 안 되겠는데 아이 어린이집 적응이라도 시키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무급 휴가라도 안 될까요? 하고 좀 간청을 드렸는데 얼마나 필요하냐는 말에 저는 한 달 이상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아이 적응시키고 하려면 그 정도 시간은 필요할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들었는데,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그동안 이런 육아로 인해서 휴직을 줬던 케이스도 없고 또 이런 일하는 엄마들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아이 육아를 이유로 휴가를 주, 막 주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중간 단계, 이제 중간 리더가 저에게 이거는 지금 회사 분위기로 봤을 때 좀 터무니없다, 말도 안 된다, 연차를 이어서 이렇게 다 쓸 수 있게 배려해 준 건데 더 이렇게 요구하는 게 좀 회사 입장으로서 난감하다라는 <laughs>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정말 빠르게 하면 어떻게 이 주만 해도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주만이라도 또 연차를 달라고 부탁을 드렸고요.
지금 회사에서는 그 문제로 논의 후에 오늘이나 내일 중에 저에게 연락을 주기로 했습니다. 아이가 어린이집 이제 오늘 처음 갔는데 정말 연차 이 주 받더라도 그 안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긴 해서 저도 회사에도 아이에게도 사실 면목이 없는 상황이에요. 주변에서도 너는 이런 상황이 돼서도 일이 하고 싶냐, 일이 그렇게 좋냐 라고 하기도 하고, 아, 아이 옆에 있어주는 게 우선이 아닐까 저도 생각이 들다가도 한 번씩 잠깐 복직해서 누렸던 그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던 게 되게 저에게 너무 행복했던 기억으로 또 떠올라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제 한 치 앞을 모르는 상황이에요. 내가 이렇게 회사를 관두면 다시 일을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, 집안일 능력이라고는 거의 제로인데 내가 정말 전업주부로만 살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, 당연히 아이를 생각하면 옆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저 스스로도 계속 정말 내 안에 내가 <laughs> 싸운다고 하죠. 그런 상태입니다. 정말 바보같이 지금 며칠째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 처음에는 아이에 대한 죄책감과 미안함, 그리고 또 베이비시터 선생님에 대한 미안함과 또 원망이 있기도 했었고요. 또 지금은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저랑 같이 지내면서 안정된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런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또 떠오르기도 <laughs> 하면서, 또 이런 아이를 두고 이런 아이와 하루 못해도 열 시간씩 떨어져서 있는 게 정말 맞는 걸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여전히 좀 내면의 갈등이 있습니다. 아마 이 영상 보시고도 저를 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아이가 우선인데 지금, 지금 상황에서도 일을 생각하냐 하시는 분들, 혹은 또 일을 더 잡으라고 해주시는 분도 계시겠죠. 제가 제 중심을 잘 잡고 가야 되는데 워킹맘으로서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자 가장 좀 마음고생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, 또 회사에서는 뭐 무급휴가를 더 주실지 어쩔지 당장 한치 앞은 더 모르겠어요. 정말 정말 맞벌이 남편이랑 아내랑 둘이서 이렇게 아이를 온전하게 키워낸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남편 회사에서도 이번 일로 인해서 좀 남편이 많이 신경을 쓰고 했었어서 육아 문제로 너무 회사 일에 지장 주지 말라고, 어디 도와주실 수 있는 분 안 계시냐고, 안 계시면 아내라도 퇴사할 생각은 없냐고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남편도 같이 가정일에 책임을 지고 하려고 급하게 연차를 쓴다든지, 뭐 그동안 이제 뭐 아이, 그 아이 돌봐주시는 그 시터 선생님 쉬실 때 급하게 연차를 쓴다든지 하는 식으로 같이 맞벌이로서 책임을 다하려고 하다 보니까 남편 역시 회사에서 좀 많이 찍힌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한 명이라도 잘 <laughs> 일할 수 있도록 내가 포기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참 하루에도 생각이 백 번씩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정말 두서없이 주저리 주저리 길어졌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